좀 접근 금지, 참새들한테 접근 금지 명령을 내렸네요. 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정리 쌀방앗간 큰며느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laughs> 어떻게 무더운 여름은 잘 보내셨어요? 아, 정말 올해는 대단했죠? 네, 아, 정말 올해는 무척 덥더라고요. 음, 지금 이곳 남양항란은 이렇게 벼가 익어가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중생종이고요. 어, 수향미 골든퀸 쓰리호 벼예요. 음, 지금 저희 독정알피시 앞인데요. 벌써 보세요. 벼가 익어서 아마 한, 한달 정도? 오늘이 팔월 이십사일이거든요. 구월 이십사일 정도? 이십, 이십사일에서 한 삼십 일? 그 사이면은 이 그 골든퀸 쓰리호 벼를 뵐 것 같아요. 수향미 첫 햇벼가, 햅쌀이 나오는 거죠. 지금 꽃이 피고 있죠? 네, 벼꽃이 이렇게 지금, 어, 펴고 있어요. 여러분 벼꽃 피는 거 보셨나요? <laughs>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기 오늘 농민신문에 보니까 벌써 경상도 쪽에는, 어, 무슨 왕? 나라광? 나라광이라는 벼가 벌써 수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 이것도 조생종, 어, 벼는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으로 이게 품종으로 나눠지는데요. 음, 저희 여기 화성의 조생종은, 어, 해담, 해들이라는 품종인데요. 지금, 어, 벼가 고개를 숙여서 아마 팔월 말 구월 초면은 벼를 벨 것 같습니다. 골든퀸 쓰리호 벼가 참 이쁘지 않은가요? 아주 새침한, 아주 꼿꼿한, 음, 기품이 있죠? 저기 앞에가 독정리 쌀방앗간입니다. 이곳이 조생종 벼인데요. 왠지 벼가 좀 틀려 보이지 않나요? 벼 이삭이? 그쵸? 이쪽에는 뭔가 좀, 음, 갈색빛이 돌고 가운데는 좀 연한 노란색이 보이죠? 아, 참, 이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참새 때에 참새들이 짜먹은 벼예요. 여기 보이시죠? 요런 거. 네, 참새들이 이, 음, 논둑에 있는, 가까이에 있는 저런 쪽에 벼를 많이 짜먹었어요. 피해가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이런 벼들은, 어, 빨리 되는 반면에 참새들의 밥이랄까? 어, 참새들의 밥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 어, 어제 오늘 일이 아니고 매년 있는 일이니까. 여기는 조생종.
이곳은 중생종. 여기 보세요. 여기는 그래도 저기 참새 피해를 좀 막으려고 여기 논주인장이 저렇게 만국기를 어디서 얻어다가 걸었는지, 에? 좀 접근 금지, 참새들한테 접근 금지 명령을 내렸네요. 그래서 그럴까요? 좀 더 여기는 피해가 없는 것 같죠? 아, 참새들이 뭔가 좀 알아들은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저기도 보세요. 쭉 논 쭉 해서 이렇게 와, 접근 금지 명령을 내렸네요. <laughs> 아, 참. 그래서 그런지 더, 어, 영웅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쵸? 이렇게 남양 항나에는 지금 벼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수확은 대풍일 것 같아요. 음, 올해 뭐 크게 태풍은 없었잖아요. 지난번에 뭐 장마 시기에 비는 많이 왔었어도 이곳은 그 남양호 그 방조제가 있어서요. 물 빼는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어, 물이 부족할 때는 수문을 막아서 물이 풍성하고, 또 비가 많을 때는 수문을 열어서 물을 빨리 내보내기 때문에 그렇게 피해가 없답니다. 그래서 저희 남양항나 지역은요, 벼농사 짓기에 너무 좋은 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벼도 빨리 생산이 되고 또 좋은 미질의 쌀도 많이 생산이 된답니다. 그런 벼를 저희가 계약 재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올해는 참 걱정이죠. 쌀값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지 몰라요. 정말 올해는 저희 대표님이 알피씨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런 기로에까지 있었어요. 아, 올해 같은 해는 뭐 농자재도 인상이 되고 기름값 오르고 다 올랐잖아요. 다 인상이 됐는데 어떻게, 어, 정말 너무 희한하지 않아요? 어떻게 쌀값만 하락이 될 수가 있나요? 하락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있나요? 하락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있을 수가 있는 거냐고요. 그쵸? <laughs> 참, 참 묘한 세상이에요. 아니, 어떻게 다른 건 다 오르는데 쌀값이 떨어지느냐고요. 우리가 먹는 쌀값이 참 요지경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다른 뭐 농산물도 그래요. 다른 농산물은 다 오르는데 아니 어떻게 우리나라의 주식인 쌀값이 떨어지느냐고요. 이게 요인이 뭘까요? 물론 식사가 양이 많이 줄었죠. 그리고 소비가 많이 줄고 대체식품이 많고 또 그만큼 사람들이 안 먹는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쌀 산업을 어떻게 지켜가야 되는 건지 정말 저희도 고민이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쌀 산업을 지켜가야 될까요? 뭐 저희 알피씨 하나쯤 뭐 없어진다고 한들 뭐 세 발에 피겠지만, 근데 이제 저희가 아, 알피씨를 안 한다면 저희하고 여태까지 같이 했던 우리 농업인 분들이 또 어디를 가야 할지. 요즘에는요, 벼 판매도 옛날처럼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러지 않아요. 왜냐면 벼가 너무 풍년이기 때문에 벼를 안 받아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기존에 계약 재배했던 농가가 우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알피씨에서도 일 년에 쌀을 판매할 수 있는 물량이 있잖아요. 물량을 추가하면은 판매도 못하고 올해 같은 또 그런 경영이 어려워지니까 정말 우리나라의 쌀 산업이 이렇게 극대, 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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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래야 돼요, 이거. 아, 이렇게 하락이 될 줄 몰랐네요. 어, 옛날에 뭐, 어, 방앗간은 부자라고 그랬는데, 방앗간은요, 일부자예요, 일부자. 일은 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laughs> 제가 오늘 여러분께 하소연을 하게 되네요. 아, 정말 올해 같은 해가 없습니다. 아, 정말 일 년, 일 년 지나가네요. 여러분, 새 햇벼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독정리 쌀방앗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쌀도 많이 주문해서 주시는데요. 음, 아, 올, 올해 이천이십이 년산 햅쌀도, 어, 추석 선물로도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추석 선물은 정말 그 농산물로 하시는 게 정말 농가들도 도와주고 또 새로 나온 좋은 농산물을, 어, 선물하는 거니까요. 의미도 있잖아요. 네. 아, 저 이렇게 요, 올해 정말 기운 빠지는데 우리 여러분 제게 힘 좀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나중에, 어, 햇볕 수확할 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